6월 23일 화요일 담임목사 청빙을 위한 9·6기도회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9편 12절에서 13절입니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할 때에는 가능한 구체적으로 내어놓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거슬렀던 모든 것, 즉 불순종하고 우리의 믿음을 지키지 못했던 모든 것을 생각해내야 합니다. 이렇게 죄를 고백하다 보면 우리 안에 자리한 독선의 싹을 잘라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든 죄를 고백할 수 없습니다. 물론 많은 부분을 알고 있지만 우리가 모르고 지은 죄도 많기 때문입니다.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의 율법이 완전하기에 완전한 율법을 지키지 못하고 더 나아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죄를 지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우리에게도 눈에는 보이지 않는 죄 혹은 무심코 지은 죄와 같은 숨은 허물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의로움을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우리의 모든 죄를 하나님께 아뢰고 숨은 허물까지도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완전하심과 자비와 긍휼을 의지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한 어려움이 속히 잠잠해지고 백신이 개발되어질 수 있도록 코로나19 이후의 시대를 잘 준비하고 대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경제를 다스리시고 불법과 투기가 난무하며 부당한 이익을 추구하는 사회가 아니라 정직과 공의가 실현될 수 있도록 약하고 가난한 자들도 공정한 기회를 누리고 보호받는 우리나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새순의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믿음의 명문 가문 될 수 있도록 세대가 흘러갈수록 믿음이 깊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가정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유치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유치부 자녀들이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며 하나님 나라에서 귀하게 쓰임받을 자녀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섬기고 동역하는 모든 교사 순장님들에게 지혜와 능력, 그리스도의 사랑을 주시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청빙을 위한 기도, 우리 청빙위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32분의 청빙위원 모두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한 마음을 주옵소서. 모일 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여 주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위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사람이 개인의 생각을 말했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할 수 있도록 선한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청빙위원회 모두를 성령 충만케 하셔서 감사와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시고 특별히 분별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청빙을 위한 기도, 청빙을 준비하는 우리 새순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참된 그리스도인을 3대 담임 목사님으로 보내주실 것을 기대하며 온 성도가 기도하는 데 힘쓰게 하옵소서. 청빙 과정을 통하여 한 영혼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청빙 이후 교회가 이전보다 더욱 든든하게 세워지게 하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새순교회 교역자들과 모든 성도가 사탄의 방해 없이 한 성령 안에서 한 마음과 한 입술로 기도하게 하옵소서. 청빙된 목사님과 온 성도가 서로 존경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흘러보내는 사랑의 새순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목사님을 보내주옵소서 기도합니다. 온유하고 겸손하며 희생과 섬김의 리더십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하나로 이끌어갈 수 있는 목사님을 보내주옵소서. 삶에 지쳐 힘들어하는 한 영혼 한 영혼을 기도와 사랑으로 품어줄 수 있는 은혜로운 목사님을 보내주옵소서. 우리 함께 마지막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늘 부족하고 연약하여 넘어지고 무너집니다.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거나 가볍게 여기고 넘어가는 모든 죄들까지도 용서하여 주시고 늘 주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족하지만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 나라와 민족을 살리시고 다음 세대가 믿음 위에 자라나며 새순교회 담임 목사님 청빙 과정이 온전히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드려지는 모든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응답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